슴 속의 별들을 다헤듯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못해는 것은 쉬 아침은 까닭이요 내일 밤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슬픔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나는 별하나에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 경, 고 이런 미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 된 키즈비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 사람들의 이름 비둘기, 강아지, 토끼, 노새, 노루, 프랑시스장, 라이노마이라이 렇게 이런 신의 이름을 불러는 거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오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우동 위에 파란 장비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겁니다. 사랑처럼 불이 무성할 거리다.